자, 오늘은 건강한 브런치 당근 양파 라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완성된 모습인데 당근하고 양파를 채 썬 요리예요. 그래서 이게 일종의 생채인데 이러한 생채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재료를 먼저 알아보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재료로는 당근 2개, 양파 반 개, 랍스터 맛살 4개, 실파 3줄, 레몬 1개, whole grain 머스터드 1스푼, 올리브오일 2스푼, 올리고당 2스푼, 사과식초 2스푼, 소금, 백후춧가루, 마늘 1스푼, 큐브 식빵 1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다 함께 만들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당근을 곱게 채를 치셔서 넓은 그릇에 담아냅니다. 당근 2개를 최대한 얇게 곱게 채 치셔서 이렇게 담아내서 나중에 무쳐낼 거예요. 자, 다음으로는 양파를 좀 곱게 채를 썹니다. 그래서 일단 당근은 곱게 채칼로 채를 쳤으니까 양파는 손으로 최대한 얇게 채를 썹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소스가 들어가면 양파가 점점 숨이 죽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걱정은 좀 안 하셔도 되고, 자, 다음으로는 실파를 3줄 정도 해서 곱게 좀 한 1cm 간격 정도, 1cm 내외의 간격으로 좀 곱게 채를 썰어줍니다. 자, 다음으로 킹크랩 맛살을 2등분 정도 잘라서 결대로 양파 위에다가 얹어줍니다. 결대로 찢어서 이렇게 해서 내면 나중에 소스하고 잘 어우러져서 버무려 내면은 완성이에요. 또 이제 그 과정을 살짝살짝 조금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파까지 위에 얹어냅니다. 일단 기본 재료 손질은 다 되었고 이제 파슬리를 위에 조금 뿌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금을 좀 뿌려주고, 그리고 이제 후춧가루까지, 백후춧가루를 조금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간을 조금 맞춰주고 이제 샐러드 소스를 위해 이제 만들어 줄 건데, 우리가 이제 whole grain 머스터드 1스푼을 넣었고, 그 다음에 사과식초 1스푼을 넣었어요. 그리고 올리고당을 2스푼 넣었습니다. 다진 마늘을 1티스푼 정도 넣었는데, 다진 마늘은 약간 호불호가 갈리니까 원치 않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 약간 깔끔한 맛을 원하시면 다진 마늘 넣으셔도 좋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레몬은 가운데 2등분 커팅했지만 안에 씨가 좀 있어요. 그래서 씨를 살짝 미리 발라내시고 이렇게 즙을 좀 내셔서 안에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올리브 오일을 2스푼 정도 넣어주었어요. 자, 이제 잘 섞어줍니다. 그래서 골고루 양념이 잘 섞이도록 섞어주면 양파 당근 라페가 거의 완성이에요. 자, 이제 적당한 그릇에 담아내기 전에 이게 완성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 2, 3인분 정도의 양인데, 제가 먼저 큐브 식빵을 준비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큐브 식빵을 4등분으로 자르셔서 토스터기에 일단 구워냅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이제 적당한 그릇에 담아냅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일반 식탁에 내실 때에는 냉장고에 한 20분에서 1시간 정도 두셨다가 시원하게 드실 그릇에 이렇게 담아내시면 됩니다. 저는 비주얼을 생각해서 미리 빵을 굽고 이렇게 그릇에 담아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자, 이제 당근 양파 라페가 완성되었어요. 그래서 식탁에 놓여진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이 굉장한 덥고 힘든 이 여름을 건강한 샐러드로 맛있는 브런치 식사를 하시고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가 빵을 구웠는데 빵 위에 오픈 샌드위치처럼 드셔도 되고 일반 반찬으로 해서 활용해서 드셔도 됩니다. 만일에 이렇게 빵에다가 오픈 샌드위치 드실 때는 아이스 커피나 아니면 본인이 원하시는 음료를 한 잔 정도 내셔서 식사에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자, 이 음식을 드시고 건강하시고 즐거운 브런치가 되시고 또 하루에 또 활력을, 생기를 다시 찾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